뭐 택배 왔는데? 형, 또 뭐해? 또 드라마 봐. 아, 진짜 오랜만에.
야, 드라마 좀 보자. 야, 너무 밀렸어, 드라마.
<laughs> 그동안 혼자 찍는다고 드라마 보는 건 안 찍었지? 내가 찍어야 이것도 낱낱이 다 까발려지는겨.
아, 야,
<laughs> 아, 택배 온 걸 뭐 한다며. 이거 뭐야?
이거, 야.
어,
아, 씨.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우리 유튜브 노는 것만 찍었어.
어, 어,
사실은 우리 할 일도 많잖아.
어. 그치.
어? 그리고 이것저것 고쳐야 되지.
음,
거의 뭐 펜션 하려면은 맥가이버가 돼야 돼.
그치. 만능이 돼야 되지.
만능이 돼야 돼.
어.
근데 너무 노는 것만 찍었어. 그래가지고
아니, 드라마나 보지 마.
아, 드라마는 봐줘야 돼.
<laughs>
아이고, 재방송 봐야 돼. 아무튼 이거 우리 그 이제 일하는 장면을 우리도 고생을 한다.
어, 어, 음,
펜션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.
그치.
그런 걸 보여줘야 돼.
마음가짐이 달라야 돼.
아, 날 추워서 가기 싫은데 일단은 어차피 해야 돼.
어, 어. 근데 그게 뭔데?
일단 가서 보여줄게.
아, 참 궁금하게 진짜. 뭘 또 챙겨? 또 장비빨이야?
아니야, 야, 이게 펜션을 하려면은 모든 장비를 다 다룰 줄 알아야 돼.
어,
이게 펜션을 사람들이 그냥 놀고 먹는다고 생각한단 말이요.
어, 어,
어? 특히 우리 아체로 같은 경우는 어?
어,
뭐 맨날 드라마 보고 뭐 골프나 치고 뭐 이런 줄 알잖아.
어, 음,
어? 우리 저기 손님들이나 우리 구독자님들이 약간 그렇게 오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.
어,
그러니까 일하는 장면을 좀 담아봐야 돼.
그지. <laughs> 뭐 이렇게 숨을 헐떡거려. 뭘 했다고.
아니, 여기 삼동이 너무 멀어.
음, 어.
아, 이게 소파가 꺼졌어.
아, 스프링이 빠졌나?
소파가 이게 그래서 소파를 아직 멀쩡한데 소파를 뭐 계속 살 수는 없잖아.
어, 음, 음, 그치. 고칠 수 있는 건 고쳐 써야지. 어, 응.
그럼 고칠 수 있으면 고쳐야 돼. 근데 이게 아무나 고치냐? 그건 또 아니야. 내가
아, 이제 듣기만 해도 뭔 말을 할지 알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본인 자랑하려고. <laughs>
아니, 야, 너 네가 모르는 게 있는데
어, 잠깐만. 어,
내가 금산 맥가이버야.
어.
<laughs> 이게
아,
펜션을 하려면
어.
맥가이버가 돼야 돼.
아, 근데 <laughs> 맥가이버는 숨 별로 안 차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오,
아니야. 걔도 좀 사실은 힘들 거요.
산 정상에 올라온 것 같아. 뭘 하려고 그래? 어떻게 하려고?
일단은 소파가 이 스프링이 빠진 거야.
어, 음, 어, 아, 그래서 주저앉았구나.
이게 근데 비단 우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프링이 소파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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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이 저 스프링만 다시 고정을 해주면 되거든.
아, 그래? 그럼 탱탱해져?
아니, 당연하지. 원래 원상복귀를 시키는 거지. 원래 그랬던 거 마냥.
음,
그래서 그냥은 안 되고,
음. 그래서 드디어 공개하는 거야, 뭘 샀는지?
뭐 별거 아니야.
아,
밴드.
이걸로 땡겨갖고 붙여버리려고? 박아버리려고?
그렇지.
음,
됐어.
오,
응, 봐. 이제 스프링이 딱 고정이 됐지.
그러네.
야, 물장어, 물장어.
괜찮아?
아유, 야, 똑같아. 야.
음, 어,
아니, 뭐, 이 정도면. 아, 이 정도면 훌륭이야.
음,
됐어. 됐어. 근데 이게 조금 약하다.
음. 거기 중간에 나무가 하나 더 있었으면은, 응,
여기를 더 떼가지고
응.
밀어줘야 돼. 그 나무가 고정할 데가 있어야 되는데, 고정할 게 없어가지고.
어, 그러니까. 조금 더 땡겼으면 좋겠는데.
방법이 없는 거는 아니야.
응, 응, 응,
나중에 만약에 스프링이 더 문제가 된다.
어,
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더 거질러 준 다음에 이 안에다가 이런 스티로폼 있잖아.
어, 어, 응, 어, 어,
이런 소파에 있는 스티로폼 있어.
음, <laughs> 어, 음,
이거 또 인터넷에서 다 판단 말이야. <laughs> 잘라갖고 여기다가 덧대주면 되지. 그럼 또 이거 막 공간만큼 또 어느 정도 힘이 생길 거 아니야.
그지?
그렇게 해서 작업하면 돼.
음,
쉬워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이제 약간 그동안에 우리가 그 장난치던 유튜브에서의 그런 모습보다는 아, 이런 것도 하는구나.
<laughs> 응, 응, 어. <laughs>
사실은 이거 말고 하는 거 많아. 이거 페인트도 칠해야 되지, 실리콘도 쳐야 되지, 뭐 때에 따라 막 용접도 해야 되지.
그치. 어, 음,
어? 그리고 뭐 그냥 벽에다가 그냥 나사 뚫는 거는 그냥 뭐 아유.
그치. 우리의 소중한 도구들.
그리고 굳이 이제 하나 팁을 드리자면,
음,
이제 우리 펜션뿐만 아니라 집에서 살림을 해도 뭐 이것저것 뭐 고장나고 뭐 부서지거나 뭐 그런 것들 많거든?
음, 그치.
그런 것들을 그냥 버리려고 하지 말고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는 거야.
음, 음,
그러니까 뭐가 고장났어요, 뭐가 부서졌어요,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뭐 그렇게 검색을 하면
어.
유튜브에 다 나와.
고쳐 쓰는 법 다 나와?
<laughs> 다 나와.
<laughs> 어, 어, 어,
이거 생활의 지혜야. 이거 내가 생활의 지혜는 딴 데 가서 찾을 거 없어. 유튜브에 진짜, 야, 유튜브는 진짜 진짜 대단한 거야, 진짜.
어, 음,
유튜브에 모든 게 다 나와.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.
어,
유튜브에 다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유튜브에 아체로 좋은 거 다 나와요.
아유, 음.
<laughs> 꼭 구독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세요. <laughs>